사랑의 주님, 주님께서는 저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셔서 저의 죄에 대한 값을 지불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 저를 대신하여 죄로 인한 형벌을 당하게 하심으로써 저를 죽음 및 하나님과의 분리에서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의를 받아서 어떤 정죄감이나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주님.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와 대화하셨듯이 저와 교제하기 원하신다니 제게 너무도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 저를 어두움의 권세에서 건져내셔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을 통해 이루신 하나님의 속량 계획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가지셨던 그 똑같은 관계에 동참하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가 저의 아버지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큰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는 하나님을 저의 아빠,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사랑의 아버지, 저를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어 주시고 하나님과 충만한 교제를 나누고 누릴 수 있게 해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자라가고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힘을 통해 오는 모든 능력으로 힘이 강해졌습니다. 저의 생명의 능력이신 주님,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저의 힘입니다. 저에게 날마다 새 힘과 에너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는 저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갑니다. 환경이나 상황을 바라볼 때는 낙심되기도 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다시 힘을 얻습니다. 저를 다시 살리시며 어려움 속에서 다시 이끌어 올리시는 주님. 고난 가운데 주님의 위로와 소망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인들의 멸시와 증오를 몸소 참으신 주님. 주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부끄러움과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으며 지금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저는 저의 믿음의 근원이시며 저의 믿음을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낙심하고 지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생명의 본성이신 하나님께서는 어찌하든 우리를 살리려고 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그러므로 제 주변의 고통과 아픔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니라 사탄의 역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선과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제가 죄악 가운데 살기를 뜻하지 않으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악하고 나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절대 뜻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속량적 계획은 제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하나님의 충만함을 경험하며 행복과 기쁨, 평안과 안식, 건강과 존귀함을 누리는 풍성하고 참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사탄은 교묘한 전략으로 믿는 자가 하나님의 약속들에 의문을 제기하도록 영향을 미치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거짓말하고 속이는 원수 마귀를 대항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위해 생명을 주사 완전한 값을 지불하셔서 저를 위한 이 모든 축복을 사셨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탄은 어찌하든 부정적인 생각과 두려움을 불어넣으려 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환경과 상황을 보게 하려고 하지만 저는 일어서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주장하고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제게 생명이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눈에서 떠나지 않게 합니다.
저는 그 무엇보다도 저의 마음을 지킬 것입니다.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능력의 원천이신 주님. 주님은 위대한 능력과 힘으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는 어려워서 못하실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 안에 계신 주님, 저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여졌습니다. 제게 능력 주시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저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말하며 범사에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갑니다. 주님, 저는 양과 같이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제가 주님의 말씀을 읽고 그것을 묵상할 때 주님께서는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저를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기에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주님, 저를 인도하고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항상 저와 함께 하시며 저의 모든 길을 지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삶을 세밀히 인도하셔서 풍성한 열매와 형통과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저의 목자와 인도자가 되시기 때문에 제 영혼이 잘됨같이 저는 건강하고 제 삶의 모든 일이 다 잘 될 것입니다. 저의 구원이 되시는 주님, 저는 항상 하나님이 주신 축복, 건강, 형통, 안전, 자유, 평온, 승리, 풍성한 삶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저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속량적 계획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사랑과 생명으로 저를 충만히 채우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의 생명의 원천이 되셔서 저의 삶에 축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의 삶에도 축복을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적인 사랑을 통해 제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놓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지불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늘 기억할 것입니다. 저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엄청난 값을 치르셨는지에 대해 기억하고 또 기억할 것입니다.
저의 믿음의 원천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누구라고 말씀하시는 바가 바로 저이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은 저의 소유입니다. 저는 하나님의 관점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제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며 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믿고 말하고 행동할 것입니다. 생각과 말은 제가 뿌리는 씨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의 씨들을 뿌리기 때문에 이 씨들이 자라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는 더 이상 어떤 거룩한 성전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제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도 제 안에 거하십니다. 주님, 항상 저와 함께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저의 힘이며 이 기쁨은 저에게 영적으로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정신적, 육체적 힘도 제공해 줍니다. 저의 힘이시며 노래이시며 저의 구원이신 주님, 저의 걸음을 정하시고 저를 항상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의 삶은 주님의 것입니다. 저는 범사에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인정합니다. 제가 오직 주님만을 따르고 주님의 지도를 신뢰할 때 저의 길에는 밝은 빛이 비칠 것입니다. 주님의 성령께서 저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저는 더 이상 삶의 전투에서 패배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인도를 받아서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속량적 축복과 승리의 삶을 누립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를 되찾았습니다. 주님은 저의 구원자와 승리로서 제 삶 속에 항상 함께 하십니다. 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위해 성취하신 승리 위에서 걷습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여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의지할 때 제 마음에 즐거움이 넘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제게 힘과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께 모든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